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대한민국 가요계에서 폭풍 같은 존재감을 드러낸 김다현에 대한 이야기로 여러분을 깜짝 놀라게 해드리겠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김다현은 국악과 트로트를 완벽히 융합하여 대중들에게 새로운 음악적 감동을 선사하며 대한민국 음악계의 새로운 장을 열고 있습니다. 그녀의 놀라운 성공 뒤에는 과연 어떤 비밀이 숨어 있을까요? 오늘은 그녀의 출연료, 재산, 그녀를 지금의 자리로 이끈 숨겨진 이야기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2009년 2월 23일 충청북도 진천군에서 태어난 김다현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미 전 세대를 사로잡는 독보적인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국악과 트로트를 연결하며 전통문화와 대중음악의 가교 역할을 하는 상징적 인물이 되었습니다. 특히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관객들에게 강렬한 감정을 전달하며 깊은 여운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런 놀라운 재능은 보이스트롯에서 준우승을 차지하며 대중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고, 이후 내일은 미스트롯 예선은 최종 3위에 오르며 트로트의 차세대 주자로 떠올랐습니다. 김다현의 출연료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더 놀라실 겁니다. 현재 그녀의 출연료는 약 2,600만 원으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이 금액은 단순히 돈의 숫자가 아닙니다. 이는 그녀의 경력, 인지도, 그리고 음악적 가치를 모두 반영한 결과입니다. 그녀가 처음 데뷔했을 때 출연료는 고작 몇 백만 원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보이스트롯 이후 그녀의 인기는 하늘을 찔렀고 출연료 역시 급격히 상승했습니다. 지금 그녀는 트로트계의 젊은 세대를 대표하는 인물로 당당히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의 재산 규모 또한 충격적입니다. 김다현의 총재산은 무려 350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이 수치는 단순히 음악 활동으로 벌어들인 것이 아닙니다. 방송 출연, 광고 계약, 그리고 그녀의 가족 사업까지 다양한 수익원이 합쳐진 결과입니다. 그녀의 음악은 전통 국악의 아름다움과 현대 트로트를 결합하여 대중들에게 신선한 감동을 선사하며 공연과 음반 판매, 팬미팅 등을 통해 꾸준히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특히 광고업계에서도 김다현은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맑고 수수한 이미지로 건강음료, 지역 특산물, 전통 관련 상품 등 다양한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 활약하며 광고 효과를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존재는 단순한 홍보가 아니라 대중들에게 신뢰를 주는 강력한 힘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광고 수익은 그녀의 재산 형성에 막대한 기여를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녀는 단순히 음악 활동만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김다현은 전통 문화를 계승하고 알리는 데에도 열정을 쏟고 있습니다. 그녀의 아버지 김봉곤 훈장은 진천군에서 전통 서당을 운영하며 전통 예절과 국악 교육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이러한 가족 사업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전통을 알리는 데 일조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받은 사랑과 관심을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기 위해 노력하며 다양한 자선 활동과 기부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특히 어린이와 청소년을 위한 봉사와 기부 활동은 그녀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게 하는 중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김다현의 성공은 단순히 출연료와 재산의 문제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녀는 국악과 트로트를 결합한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로 한국 음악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으며 한국 전통 음악의 가치를 세계에 알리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끊임없는 노력과 성장 가능성을 통해 대한민국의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김다현은 더 넓은 무대에서 그녀의 재능을 발휘하며 국악과 트로트를 세계적으로 알리는 데에 앞장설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께 김다현의 놀라운 이야기를 전해드리며 그녀의 무한한 가능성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현이라는 이름이 이제는 대한민국 가요계에서 빼놓을 수 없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는 사실에 많은 사람들이 공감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녀의 성공이 단순히 타고난 재능과 운으로 이루어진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큰 오해입니다. 김다현의 이야기에는 끊임없는 노력, 헌신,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응원이 담겨 있습니다. 이번에는 그녀의 여정에서 우리가 놓치고 있던 또 다른 흥미로운 이야기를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우선 김다현의 어린 시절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녀는 충청북도 진천군이라는 작은 마을에서 태어나 전통 서당 문화와 함께 성장했습니다. 그녀의 아버지 김봉곤 훈장은 전통 예절 교육의 대가로 잘 알려져 있으며 어린 김다현에게 국악과 전통 문화를 자연스럽게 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처럼 전통 문화에 깊이 뿌리를 둔 환경이 그녀의 음악적 방향성을 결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나이부터 판소리와 국악을 배우기 시작한 김다현은 자신의 재능을 발견하고 발전시키기 위해 남다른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녀는 학업과 음악을 병행하며 매우 바쁜 일정을 소화해야 했지만 이에 굴하지 않고 자신의 꿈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특히 그녀가 선택한 홈스쿨링 방식은 어린 나이에 이미 스스로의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며 자신만의 길을 개척한 놀라운 결정이었습니다. 이러한 결단력과 자기 주도적인 태도는 김다현이 지금의 자리에 오를 수 있었던 중요한 원동력 중 하나였습니다. 김다현의 음악은 단순히 전통과 현대의 결합을 넘어선 독창적인 예술적 시도를 보여줍니다. 그녀의 곡들은 한 곡 한 곡이 대중들에게 강렬한 메시지를 전달하며 전통의 가치를 새롭게 조명합니다. 예를 들어 그녀의 대표곡 중 하나인 처녀와 파이팅은 국악적 요소와 트로트 특유의 리듬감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전 연령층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 곡은 단순한 흥겨운 노래를 넘어 대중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불어넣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특히 김다현은 대중 앞에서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하루에도 몇 시간씩 노래 연습과 무대 퍼포먼스를 준비하며 자신을 끊임없이 갈고 닦았습니다. 그녀의 팬들 사이에서는 김다현은 스스로를 넘어서기 위해 매일 도전하는 사람이라는 말이 자주 나올 정도로 그녀의 노력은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그녀를 단순한 가수가 아닌 진정한 아티스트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또한 김다현의 인기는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한국 전통 문화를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매개체로 작용하며 해외 한류 팬들 사이에서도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가 선보인 국악과 트로트의 융합은 외국인들에게도 신선한 감동을 선사하며 한국 음악의 글로벌화를 이끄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김다현은 팬들과의 소통에도 매우 진심 어린 노력을 기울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SNS를 통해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그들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자신이 받은 사랑에 감사의 마음을 표현합니다. 특히 그녀의 팬미팅은 단순한 이벤트를 넘어 팬들과 진정한 교감을 나누는 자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친밀한 소통 방식은 그녀의 팬덤을 더욱 견고하게 만들었으며 팬들에게 그녀가 단순히 스타가 아닌 우리 곁에 한 사람처럼 느껴지게 합니다. 김다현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자신이 이룬 성공을 기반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긍정의 메시지를 전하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는 앞으로도 국악과 트로트를 결합한 음악을 통해 전통 문화의 가치를 세계에 알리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할 계획입니다. 김다현의 끝없는 도전과 성장 스토리는 우리가 앞으로도 주목해야 할 중요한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김다현의 여정은 단순히 그녀 혼자만의 것이 아닙니다. 그녀의 성공은 그녀를 응원하고 지지하는 팬들, 가족, 그리고 그녀의 음악을 사랑해주는 모든 사람들의 공감과 참여로 이루어진 결과입니다. 앞으로도 그녀가 더 큰 무대에서 더욱 빛나길 기대하며 그녀의 음악과 이야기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하길 바랍니다. 오늘도 김다현에 대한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그녀의 여정을 더욱 빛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계속해서 김다현의 놀라운 이야기와 그녀의 끝없는 성장을 함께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